리치님들 안녕하세요. 윤희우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은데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정말 오랜만에 저는 이 자리에 앉아서 촬영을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지금 긴장이 되고 손에도 땀이 좀 나고 그동안에는 어떻게 촬영을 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제가 마지막으로 촬영을 한 지가 거의 한 3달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때 충분히 이야기를 하고 작별 인사도 하고 그러고 좀 쉬는 시간을 가졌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갑작스럽게 제가 안 나오는 바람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무슨 일이 있는지를 걱정하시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불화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다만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인 일들, 집안 일이라든지 아이를 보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겹치면서 도저히 촬영을 같이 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돼서 좀 쉬고 있는 중입니다. 문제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금방 정리가 되고 공부도 금방 끝날 거는 아니다 보니까 언제 복귀를 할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당분간은 저는 유튜브에서는 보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팟캐스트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신 분이 만약에 있으시다면은 팟캐스트에서 만나 뵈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전히 열심히 진료실에서는 일을 하고 있고 이 정도가 제 근황이고요. 건강이라든지 이런 데에는 문제가 없지만 아무래도 워낙에 해야 될 다른 일들이 있어서 그런 개인적인 사유 때문에 이렇게 돼서 죄송한 마음도 가지고 있고 여전히 저희 채널 사랑해주시는 리치님들 덕분에 나머지 멤버들도 힘을 내서 촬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뇌부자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멤버들 모두 다 힘내겠습니다. 리치님들도 건강하시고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